연애할 때 어떤 스타일이야?
올인하는 스타일?
진짜?
너는?
난 그래도 일도 중요하고 자기 시간도 필요하고 친구도 중요하고.
그건 뭐 서로 맞춰가면 되지.
그치?
다음에 여기 같이 갈까? 엄청 맛있대.
자야 되는데. 그래, 그러자. 근데 벌써 두 시야.
그러네. 피곤해? 잘까?
넌 안 피곤해? 내일 출근이잖아.
아, 그치. 얼른 자자.
넌 바로 자?
난 여기 좀 더 찾아보고 잘게. 먼저 자.
아, 알겠어. 잘 자.
어제 말한 곳 예약할까 하는데 언제 시간 돼? 시간 될 때 알려줘.
이거 먼저 하고 답장해도 되겠지?